사랑하는 사랑의교회 영가족 여러분, 오늘 이 특별 새벽 부흥회에서 함께 모이게 된 것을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세계를 향한 우리의 사명을 확인하고 특새가 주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선교사로 파송받은 지 10년 만에 미주의 선교본부를 만들고 선교사들을 섬기라는 선교회의 명을 받고 가족과 함께 미국의 서부 지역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때 창립한 지 10년째 되는 교회 목사님을 만났는데, 선교사님, 우리 교회에 꼭 나오셔야 합니다 라는 권유를 받고 그 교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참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교회에서 새벽에 온 가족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소개를 받아 조심스럽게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9학년, 6학년 된 두 아이들에게 교회에 아침 일찍 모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다른 아이들도 나온다고 하니 너희도 한번 참석해 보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면서 그 다음에는 너희가 결정해라. 계속 나갈지 이거는 너희가 결정하라 라고 하면서 그 다음날 4살짜리 동생까지 데리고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날 새벽 교회에 몰려와 좁은 공간 앞자리에 올망졸망 앉아있는 새벽 부흥회를 참석하고 있는 아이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까지는 새벽에 아이들이 모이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첫 번째 해에 40일 온 가족이 특새 개근을 하였습니다. 그 후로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 특새를 개근하며 다니게 되었는데 이제는 모두가 성인들이 되었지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게 되고 오늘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은혜를 더욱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온 세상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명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명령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모든 민족을 제자 삼기 위해서는 의도성이 있어야 됩니다. 의도적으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감이 있어야 합니다. 내 자리에 머물러 다가오는 사람을 기다려서 제자를 삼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라는 것이지요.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께 오늘 이 순간 순종하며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셨기 때문에, 바로 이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 새벽 부흥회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게 합니다. 우리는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계획이 무엇이며 그 큰 계획 가운데 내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바로 또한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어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심어주시는 비전과 꿈이 무엇인지 기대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하며 선교의 비전을 품을 때 하나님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힘과 능력을 더하실 것입니다. 제자훈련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신앙 성장을 넘어서 세상을 향한 복을 전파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역시 제자훈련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준비되어 그 열매가 세계 선교로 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8절에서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제자로서 성장할 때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는 복음이 세상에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특별 새벽 부흥회는 이러한 제자로서의 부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열매가 세계 선교로 피어날 것을 기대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세계 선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큰 사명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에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 것입니다. 나는 선교사로 나가지 못하는데 어떻게 선교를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까? 또 선교에 내가 풀타임 선교사로 반드시 나갈 수 없는 것인데 어떻게 나는 참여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단기 선교로 섬겨주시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선교지에 가셔서 섬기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여러 부분에서 선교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외국에 나간 선교사들만이 선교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우리 주위에 찾아온, 한국에 들어온 외국인들이 250만 명에 달합니다. 그 가운데는 특별히 선교사들이 드러내고 사역을 하지 못하는 나라들에서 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랍권 난민들도 있습니다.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으며 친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는 국내에서도 전략적인 선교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을 지원하고 함께 참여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들입니다. 기도로 선교사들을 후원하고 물질로 돕는 것, 그리고 우리 주변의 외국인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도 모두 선교의 중요한 일환입니다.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동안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선교에 동참할 수 있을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작은 기도와 헌신이 선교의 큰 열매로 자랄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교에 헌신할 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삶의 부흥을 일으키십니다. 누가복음의 6장 38절 말씀에서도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셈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개인의 부흥이 교회의 부흥으로 이어지고 나아가 세계적인 부흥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 몇 분들은 아, 선교사님, 그러면 그 오래전에 가족들이 특새에 참석해서 개근했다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지난 37년 동안 어떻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로 선교사로서 살게 하셨는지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며 눈물을 흘릴 때가 자주 있습니다. 처음 4살짜리, 1살짜리 아이들을 데리고 공항을 떠날 때 어떻게 아이들을 키우려고 선교지를 가느냐고 막던 친척들이 아, 하나님이 정말 복을 주시는가 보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복된 삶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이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게 하시고 또한 거의 대부분의 우리의 친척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지금은 그 삶을 살기를 원하는, 소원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돌아오지 않은 그 영혼들을 위해서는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저희지만, 그러나 이 지난 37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그리고 힘이 들고 어려울 때에 특새의 그 감격을 기억하며 지나왔던 것을 보면 하나님은 역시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헌신할 때에 그 기도가 응답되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그 변화가 가정의 변화로, 교회의 부흥으로, 그리고 그 부흥은 민족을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고 열방을 향해서 퍼져나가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부흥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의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특새를 통해서 우리는 나의 꿈이 아닌 하나님의 꿈에 나의 삶을 맞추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따라 갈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은 우리의 개인을 넘어서 교회와 열방의 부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기도 제목과 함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선교의 비전을 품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결단과 헌신이 큰 부흥의 열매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꿈과 비전을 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힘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꿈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아멘.